바이에른 뮌헨이 11월 A매치 기간 동안 1월 이적 시장에 대한 준비를 슬슬 하고 있는데, 당연하게도 바이에른 뮌헨 입장에서는 영입을 가장 먼저 해야 되는 자리가 김민재의 백업 자리거든요. 일단 바이에른 뮌헨 자체가 부흐만, 우파메카노, 더리흐트, 김민재 4명의 센터백이 있는데, 부흐만 같은 경우는 워낙에 어린 선수이기도 하고요. 이번 시즌에 계속 부상을 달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력에 도움이 안 돼서 김민재, 우파메카노, 더리흐트 사실상 3명의 센터백인데 더리흐트와 우파메카노가 번갈아가면서 부상을 당했었죠. 그러다 보니까 김민재 선수가 너무할 정도로 경기에 많이 나오고, 그리고 김민재, 우파메카노, 더리흐트 이 3명의 선수가 몸 상태에 문제가 없다고 하더라도 3명의 선수로 한 시즌을 보내기에는 너무나 선수가 부족하기도 하거든요. 특히나 더리흐트 같은 경우에도 올해 안으로 돌아올 수 없다는 판정을 받은 상태고, 김민재 같은 경우에도 1월 달로 넘어가면 아시안컵에 차출되기 때문에 바이에른 뮌헨이 더리흐트가 돌아오자마자 김민재가 떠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바이에른 뮌헨 입장에서는 백업 수비수를 영입해야 되는 상황에 놓여 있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김민재 선수의 출전 시간을 보면요, 정말 살인적입니다. 특히나 유럽 5대 리그에서 국가대표팀과 클럽팀을 합쳐서 출전 시간을 비교해보면요, 현재 가장 많은 출전 시간을 기록하고 있는 선수가 돈나룸마예요. 클럽에서는 16경기, 국가대표팀에서는 6경기를 뛰면서 1980분을 뛰었습니다. 그 다음이 오블락, 돈나룸마랑 동일하게 1980분을 뛰었고요. 세 번째로 출전 시간 많은 선수가 브루노 페르난데스입니다. 맨유에서 17경기, 포르투갈 대표팀에서 6경기를 뛰면서 1971분을 뛰었어요. 그 다음이 바이에른 뮌헨의 르로이 자네 1905분을 뛰었고요. 그 다음이 오나나와 테어슈테겐이에요. 1890분이거든요. 그런데 이 선수들 다음에 김민재 선수가 바이에른 뮌헨에서는 17경기, 국가대표팀에서는 5경기를 뛰면서 1889분입니다. 그런데 중국전에서 김민재 선수가 90분 풀타임을 소화하게 된다면 1979분을 소화하는 선수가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 출장 시간 순위에서 김민재 선수가 브루노 페르난데스보다 더 많이 뛰는 선수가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출전 시간이 가장 많은 돈나룸마와 오블락에 비해서 출전 시간이 1분 모자른 1979분을 뛴 선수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순위를 보면 돈나룸마나 오블락, 그리고 오나나나 테어슈테겐 이런 선수들은 골키퍼인데 김민재 선수 같은 경우에는 필드 플레이어잖아요. 물론 브루노 페르난데스나 자네도 너무나 많이 뛰고 있는 상황이기도 한데 김민재 선수는 그것보다도 더 많이 뛰면서 현재 유럽 5대 리그에서 골키퍼들을 제외하면 가장 많이 뛰고 있는 선수가 김민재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바이에른 뮌헨이 겨울 이적 시장에서 수비수를 영입하려고 계획을 세우고 있는 것이 사실상 김민재의 백업 자원을 노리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재미있게도 최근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 바이에른 뮌헨이 바란과 토미야스를 영입 목록에 넣어놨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바란 같은 경우에는 김민재 선수가 지난 여름 이적 시장에서 맨유 이적설이 나왔을 때 김민재의 경쟁 상대로 손꼽혔던 선수고, 토미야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일본 팬들이 김민재와 토미야스를 많이 비교하잖아요. 그런데 이 두 선수가 공교롭게도 김민재의 백업 자원으로 고려가 되고 있고요. 심지어 바이에른 뮌헨 소식에 공신력이 높은 플라텐버그가 이러한 보도를 하거든요. 바이에른 뮌헨이 내부적으로 30세의 바란을 고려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있다. 그리고 실제로 내부에서 토론이 이루어진 상태다. 그래서 바이에른 뮌헨 내부에서 토론한 결과 바란의 영입은 매우 관심이 있지만 급여 때문에 현재로서는 약간 비현실적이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겨울 이적 시장에 바란의 영입을 본격적으로 추진할 상태는 아니지만 앞으로 몇 주 동안 계속해서 관찰할 예정입니다. 아무래도 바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부상에서 복귀했는데도 불구하고 텐하흐 감독의 선택을 받지 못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바란이 에반스와 맥과이어에 밀린다는 상황에 불만을 가지고 있다 라는 루머도 돌았었죠. 그런데 최근 경기들을 보면 바란의 몸 상태가 부상에서 복귀한 다음에 그렇게 좋지 않아서 텐하흐 감독이 바란보다는 에반스와 맥과이어의 몸 상태가 더 좋으니까 어쩔 수 없이 바란이 밀려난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맨유가 코펜하겐에게 패배했던 그 충격적인 경기에서 바란이 실수를 하면서 역전골을 실점을 했었는데, 이 장면을 보시면 맥과이어가 바란에게 패스를 보내주는 상황에서 바란이 볼을 걷어낼 때 실수가 나오거든요. 걷어내는 동작에서 볼이 빗맞으면서 볼이 하늘로 솟구쳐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너무나 단순한 상황이었는데 이 볼이 떨어질 때 코펜하겐의 선수들이 둘러싸면서 여기서 볼을 빼앗은 다음에 이 다음 장면에서 맨유가 극적인 역전골을 실점을 했었죠. 그리고 이 장면도 보면 바란이 골대 앞에 위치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이때 코펜하겐이 측면에서 크로스를 올리거든요. 그리고 크로스를 받는 선수가 바란의 앞공간에 있었습니다. 그러면 평소에 바란 같았으면 이 크로스를 빠르게 나와서 처리를 했을 텐데 이 크로스를 나와서 처리하지 못하고 가만히 지켜보다가 실점을 하는 장면이 나와요. 이런 장면들을 보면 현재 바란의 몸 상태 자체가 매우 좋지 않은 것은 분명한데 어쨌든 바란 자체가 워낙에 클래스가 있는 선수다 보니까 만약에 바이에른 뮌헨이 겨울 이적 시장에서 바란을 영입할 수만 있다면 너무나도 좋은 선택지가 될 수가 있거든요. 바란이 받고 있는 연봉도 1년에 1,700만 파운드입니다. 1,700만 파운드면 273억에 달하는 금액이거든요. 너무 높은 급여를 받고 있어서 바이에른 뮌헨이 백업 수비수로 영입하기에는 너무나 지출이 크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거고, 다만 바란이 온다면 너무나 좋은 점은 어떤 거냐면 바란 자체가 왼쪽과 오른쪽 모두에서 뛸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레알 마드리드 시절에는 바란이 오른쪽, 라모스가 왼쪽에서 뛰었는데 라모스가 못 나오고 밀리탕이 나오는 날에는 바란이 왼쪽에서 뛰고 밀리탕이 오른쪽에서 뛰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바란 자체가 오른쪽과 왼쪽을 다 뛸 수 있는 수비수라서 김민재가 나오지 못할 때 혹은 김민재의 휴식이 필요할 때 바란이 김민재 대신 출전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만약에 우파메카노나 더리흐트가 김민재 대신에 왼쪽에서 뛴다면 바란이 오른쪽에서 뛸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왼쪽 오른쪽 수비수를 다 볼 수 있다는 게 바란의 장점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고요. 뭐 바란 같은 경우에는 빌드업 능력도 준수하고 그리고 라인을 올렸을 때 뒷공간을 커버하는 스피드도 준수하고 제공권도 당연히 좋고 그리고 아직 바란의 나이가 93년생이라서 30살이거든요. 신체적인 나이가 급격하게 하락할 만한 나이대도 아니에요. 그리고 바란 자체가 워낙에 프로페셔널한 선수이기 때문에 몸 상태가 아자르처럼 무너질 것 같진 않거든요. 그래서 바란 같은 경우에는 바이에른 뮌헨이 만약에 수비수를 한 명 더 영입한다면 가장 좋은 프로필이 아닐까 싶고요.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토미야스의 이적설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플라텐버그가 보도한 소식인데 아스날의 수비수 토미야스를 바이에른 뮌헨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그 이유는 토미야스가 센터백과 라이트백을 모두 소화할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이다. 물론 토미야스도 일본 대표팀으로 아시안컵에 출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1월 이적은 비현실적일 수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이에른 뮌헨은 내년 여름 잠재적인 이적을 위해서 토미야스의 상황도 계속해서 모니터링할 예정이다. 이 토미야스의 이적설도 바이에른 뮌헨 입장에서는 현재 스쿼드를 놓고 봤을 때 매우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백업 자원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지금 현재 바이에른 뮌헨이 센터백도 부족하고 좌우 풀백 자원도 부족한 상태예요. 좌우 풀백도 살펴보면 왼쪽에는 알폰소 데이비스와 게레이루가 있지만 게레이루가 부상 때문에 계속해서 못 나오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바이에른 뮌헨 내에서도 김민재와 자네 그리고 알폰소 데이비스까지 경기 출전 시간이 너무나도 많거든요. 그리고 오른쪽도 마즈라이와 부나사르 이 두 명의 선수가 있는데 마즈라이도 간간히 부상 때문에 못 나오는 경기가 있었고 부나사르 같은 경우에는 바이에른 뮌헨이 그렇게까지 신뢰하지 못하는 자원이죠. 그리고 크라치 같은 경우에는 왼쪽 풀백이 뛸 수 있는데 정기적인 1군 자원은 아니기 때문에 바이에른 뮌헨의 수비 라인을 보면 지금 김민재의 백업 그리고 좌우 측면에 게레이루와 사르가 믿을 수 있을 만한 자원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을 때 토미야스의 영입은 이 세 군데에서 모두 뛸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큰 메리트가 있죠. 김민재의 백업 자리에서 뛸 수도 있고요. 우파메카노나 더리흐트 대신 오른쪽 센터백에서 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풀백에서 뛸 수도 있고요. 이러한 멀티성이 사실 아르테타가 아스날로 영입했던 이유 중에 하나였죠. 그리고 심지어는 최근에 왼쪽 풀백으로도 아스날에서 뛰고 있거든요. 그리고 심지어 왼쪽 풀백에서 준수한 활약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상 왼쪽, 오른쪽 풀백, 그리고 좌우 중앙 수비수 모든 자리를 커버할 수 있는데 준수한 실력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매우 유용한 자원으로 평가를 할 수가 있는 선수거든요.
그리고 전술적으로도 예를 들면 토미야스가 마즈라위 대신에 오른쪽 풀백으로 나왔다 라고 생각을 해보면 알폰소 데이비스를 더 공격적으로 올릴 수가 있어요. 아르테타가 아스날에서 쓰는 방법이기도 한데 김민재 그리고 우파메카노와 더리흐트, 오른쪽에 토미야스, 이렇게 자연스럽게 알폰소 데이비스를 올리면서 변형 3백을 쓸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알폰소 데이비스 대신에 토미야스가 왼쪽 풀백으로 나오게 된다면 이거는 아무래도 김민재 선수에게 도움을 어느 정도 줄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면 토미야스 같은 경우는 왼쪽 풀백으로 나왔을 때 아무래도 오른발을 쓰다 보니까 인버티드 풀백처럼 안쪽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바이에른 뮌헨이 센터백도 영입을 해야 되지만 수비형 미드필더도 영입이 시급한 포지션이죠. 특히나 키미히 같은 경우에는 수비적인 역할을 그렇게 잘하는 수비형 미드필더가 아니다 보니까 김민재도 마찬가지고 김민재 옆에 있는 우파메카노나 더리흐트 이런 선수들이 수비라인 앞공간을 너무 할 정도로 많이 커버를 해줘야 됐어요. 그런데 만약에 토미야스가 왼쪽 풀백으로 나온다면 토미야스가 중앙지역으로 들어올 때 고레츠카가 약간 올라갈 수가 있고, 그리고 키미히도 조금 더 빌드업에 가담을 하면서 토미야스가 수비라인 앞공간을 커버해주는 이러한 형태로도 활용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토미야스도 현재 바이에른 뮌헨이 좌우 풀백 및 센터백 모든 포지션이 지금 부족한 상태다 보니까 토미야스의 영입은 백업 자원으로 활용하기에 매우나도 좋은 자원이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바란이나 토미야스 이 두 선수의 영입이 당장 겨울 이적 시장에 실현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 두 선수를 만약에 영입한다면 바이에른 뮌헨에게도 좋고, 그리고 김민재 선수에게도 본인의 백업 자원이 생기니까 어느 정도 휴식을 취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좋지 않나 싶은데, 다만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되는 건 바란과 토미야스가 너무나도 부상이 많은 선수라는 것이죠. 토미야스 같은 경우에는 아스날로 넘어온 이후에 첫 번째 시즌에 11경기를 빠졌고요. 이게 심지어 지지난 시즌에 토트넘과 아스날이 4위 싸움을 할 때 그 시즌 막판에 당한 부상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때 아스날이 토미야스의 부상 때문에 수비 라인이 흔들리면서 결국에는 챔피언스리그를 못 갔죠. 그리고 지난 시즌에도 토미야스가 꽤나 길게 부상을 당하면서 16경기나 빠졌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벤 화이트에게 오른쪽 풀백 자리를 내주면서 현재는 벤치 멤버인 상태거든요. 그리고 바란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죠. 바란은 토미야스처럼 엄청나게 많이 빠져 있었던 기간은 없는데 부상의 횟수가 너무할 정도로 많습니다. 지지난 시즌에 맨유에서 부상을 5차례 당했고요. 지난 시즌에는 부상을 3차례 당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즌에도 부상을 한 번 당한 상태거든요. 토미야스는 부상을 당할 때 약간 길게 길게 당하는 타입이라면 바란 같은 경우에는 짧게 자주 당하는 타입이다 보니까 어쨌든 두 선수 모두 부상을 너무 많이 당해서 경기를 나오지 못하는 시간이 많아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바이에른뮌헨 입장에서는 지금 더리흐트와 우파메카노가 번갈아 가면서 부상을 당하기 때문에 백업 자원을 구하고 있는 건데, 만약 백업 자원으로 영입했던 바란과 토미야스가 정작 필요한 때에 부상을 당하고 있으면 백업 자원을 영입한 의미가 없기 때문에 바이에른 뮌헨이 바란과 토미야스의 부상 이력도 충분히 고심을 하면서 영입을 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지금 바란이나 토미야스 이 선수들이 분명히 클래스가 있는 선수들인데도 불구하고 이 선수들이 김민재의 백업 자원으로 고려가 되고 있다는 거, 이 자체만으로도 얼마나 김민재가 유럽 무대에서 높은 평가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 아닐까 싶네요.